참 내 여기 좀 사연이 많은 곳이다. 이게 옛날에는 청보도 쪽으로 이렇게 가려면 배를 타고 들어가야 돼.
네. 네. 아, 우노로.
지금은 다리가 있으니까 했는데, 술 한잔 먹고 이러다가 아차 하면은
아, 진짜요? 네. 아! 아!
배가 끊겼어.
<laughs> 배가 끊긴 거야.
아, 그것이 여기군요.
아, 그게 그거구나. 아이고, 그렇구나.
아이고.
참 역사적 현장이 있는
그게
그렇죠, 그렇죠.
그런 곳이구나.
그 낭만이 있었어.
그랬을 것 같아요.
그게.
내비게이션이라는 게 안 나왔을 때 지도 펴가지고 저 아버지 옆에서.
야, 그 얘기 하지 마.
왜요, 왜요?
진짜 지도를 딱 꺼내.
예, 예.
난 이게.
도로를 찾는 거야.
맞아, 맞아.
그러면 산길 같은 데는 도로 번지가 어디니?
보이지도 않죠. 맞아.
세 갈래로 갈라지고 두 갈래로 갈라지고.
맞아, 맞아.
매점 같은 게 있으면 이제 거기 가서 이제 물어보는 거야.
예, 예, 예.
아이고, 뭐 그냥, 아, 여기서 가까워요. 그럼 막상 가면은 3, 40분이야. 경운기라도 오면 무조건 우리가 뒤로 백을 해줘야 돼.
예. 맞아, 맞아. 경운기 뒤로 못하니까, 맞아.
왜냐면 경운기는 장난 아니야. 내 도로인 거야, 이게.
그러네.
어디서 타지 사람들이 와가지고 말이야, 이게.
그러네.
힙합이죠.
진짜
<laughs> 내비게이션이 없는 대신에 한 가지는 뭐가 있냐면 그 색다른 그런 공간들을 찾아낼 수 있는 그 재미가 있어.
진짜 힙합이었죠. 예.
아, 약간 우연치 않은 그 장소를 찾는 거.
그렇지. 장소를 찾는 거지.
야, 이것도 재미네.